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23절입니다. 키워드는 유월절 준비, 주께서 정하신 성찬의식, 거룩한 사랑입니다. 유월절이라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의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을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유월절이라고 하는 무교절이 다가왔습니다. 유월절을 지키고 7일 동안 무교절을 이어서 지켰기 때문에 두 절기는 마치 한 절기처럼 여겨졌습니다.
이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를 앞두고 절기를 앞서 준비해야 할 그들은 살인을 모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는 않으면서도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한편 그런 가운데 예수님의 12제자 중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사탄이 그의 마음을 부추겼고 그에 의해 유다의 마음은 배반할 생각으로 기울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유다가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사고를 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배신을 위해 차근차근 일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탄의 지배 아래 있는 사람이 외적인 것으로 구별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사탄의 마음이 사로잡혀 있지만 억지로 로봇처럼 조종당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자아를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마음을 빼앗겨 배반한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로 가서 어떻게 예수님을 배반할지 공모했습니다. 그들은 기뻐하며 유다에게 돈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유다는 그때로부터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만 찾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편에선 예수님에 대한 배반 계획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편에서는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물었고 예수님은 자세하게 지시를 내립니다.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인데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집 주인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그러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일 것이니 거기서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유월절 기간이었기 때문에 집주인은 그런 공간을 아마 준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즈음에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온 사람들이 많았고 그런 공간들을 필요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도 예수님이 지시하신 내용은 아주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집주인이 집을 내어주는 것이야 특별할 것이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물 깃는 자를 따라가서 큰 방이 마련될 것을 다 아시고 지시하신 것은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주님의 주도하에 주님의 능력으로 이루신 일입니다.
예수님이 준비하게 하신 유월절 식사 장면이 나옵니다. 주님은 고난을 받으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간절히 원하셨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 특별한 의미가 있는 식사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날로부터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임하기까지는 성찬을 나누며 그날을 고대하고 기다릴 것입니다. 교회는 이 날 제정하신 성찬을 따라 행하여 주님의 구원의 완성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주님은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여기서의 잔은 성찬의식의 잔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 식사를 할 때 네 번의 잔을 보통 마셨다고 합니다. 주님은 그중 첫 번째 잔을 들고 유월절을 대체하는 성찬을 제정하시기 위해 감사 기도를 하시고 그 식사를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날의 의식이 양의 고기와 떡과 포도주를 지키는 마지막 유월절 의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찬과 관련된 내용이 이어집니다. 예수님이 12제자와 함께 나누신 첫 번째 성찬입니다. 떡을 가지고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교회는 이 말씀을 따라 주님을 기념하는 성찬을 계속해서 행합니다. 또 주님은 저녁을 드시고 잔도 떡과 같이 감사기도 하시고 나누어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잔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새 언약의 피였습니다. 그렇게 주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는 새 언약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기념해야 하는 의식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는 예수님을 팔 가룟 유다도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드러내어 말씀하십니다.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이미 다 지난 역사이지만 할 수 있다면 유다가 거의 마지막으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였을 것입니다. 주님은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그 식탁에서 유다를 배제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있는 자리에서 성찬을 제정하시고 그의 숨겨진 마음을 폭로하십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이 유다라는 것은 밝히지 않으십니다. 다만 그가 화를 당할 일을 하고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유다는 그 길을 떠나지 않고 멸망으로 계속해서 갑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놀라서 서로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이야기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죄에 사로잡힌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사탄에게 마음이 사로잡혀 하나님을 대적할 뿐 아니라 그 일에 앞장을 섭니다. 자기 욕망을 따라 스스로 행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책임을 지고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한편 죄악된 세상 속에서 유다와 같은 사람들이 자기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은 구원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가십니다. 주님은 성찬을 제정하시어 우리를 구원하실 은혜를 기억하고 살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찢겨 죽으시고 피를 흘리십니다. 주님이 흘리신 피는 새 언약의 근거가 되어 주님을 믿는 모든 자를 구원하게 합니다. 이후 주님의 교회는 주께서 정하신 성찬을 행하면서 그들이 새 언약 백성이 되었음을 계속해서 확인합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의 교회는 마음이 새로워집니다. 더욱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하게 되고 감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찬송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향한 사랑의 나눔으로도 이어집니다. 주님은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함께 하시며 성찬에 대해 말씀하실 때 십자가 사역을 바라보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분이 찢기시고 흘리시는 죽음으로 사람들을 살리실 것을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고통스럽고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은 것이지만 구원을 이룰 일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며 그 길을 계속해서 가셨습니다. 그리고 성찬을 앞서 제정하십니다. 계속해서 성찬의 식사를 행하여 그것을 기념하게 하십니다. 그것은 주님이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죽으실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성찬은 주님의 죽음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위한 구원을 위해 죽으실 것을 생각하시며 그 구원의 은혜를 새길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의식을 행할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했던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 힘썼던 것처럼 주님의 교회가 주님이 마련하신 식탁에서 새로워집니다. 주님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사람들입니다. 구원의 은혜에 대해 기억하고 그것을 온몸으로 경험하게 하시는 성찬은 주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마음이 새로워지고 강화되어 더욱 믿음과 사랑으로 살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이 찢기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가 당할 죄짐을 주께서 대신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행하셨음을 믿고 나아가는 자마다 은혜를 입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신 말씀을 묵상하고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그 은혜를 새기게 됩니다. 주님의 깊은 사랑으로 지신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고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죄에 대해 미워하고 사랑으로 행하길 갈망하게 됩니다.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으니 죄악된 삶 속에서 아무리 우리 마음을 만족시키는 것이 있다고 해도 그것을 즐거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우리는 늘 새로워지고 더욱 주님의 거룩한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새기고 마음에 간직하고 주의 거룩한 사랑 가운데 거하길 바랍니다. 주께서 행하신 사랑의 희생을 힘입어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립니다. 주님의 사랑을 따라 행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예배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이웃을 사랑하며 주의 은혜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이 주를 기억할 때마다 새로워지게 하시옵고 더 성숙하여 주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모든 악에서 건져주시옵고 오직 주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